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옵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은혜와 창조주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우리의 위로자와 치료자가 되시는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모든 걱정과 불안을 떨쳐버리고 풍성하게 흘러 넘치는 주님의 사랑을 확신하며 날마다 기뻐하고 감사드리는 저희들 모두의 삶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월 네 번째 주일, 부활절 일곱 번째 주일, 오늘은 사랑이 불안을 이깁니다라는 제목으로 가정예배를 함께 드렸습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가정과 연로하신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코로나 십구가 해결될 때까지 계속 가정예배를 드립니다. 교회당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는 날짜는 추후에 구역장님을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할 경우 교회 사무실과 구역장님들에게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수표로 헌금하실 수 있는 분은 어, 아래 교회 주소로 우편 발송해 주시면 어, 교회 재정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헌금하실 수 있는 분은 정학필 재정위원장님께 문의해 주시고, 또 헌금에 대해서 어, 궁금한 것이 계시면 우리 최성애 행정 맡으신 최성애 목사님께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해 가정에서 지내는 동안 개인의 위생과 건강에 유의하시고 주님의 은혜와 평안이 성도님들에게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요, 어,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구역을 이렇게 우리가 구역원들을 기억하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 오늘은 어, 육 구역입니다. 본 오로라 베리, 어, 토론토 더 북쪽에 계시는 우리 육 구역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상호 최경호 구역장님 가정, 이정국 류정희, 이주영 오훈이, 이충민 이안나, 정진원 최성애, 정혜빈 서지연, 최혜선, 우리 지휘자님 가정, 이 토론토 외곽에 사시는 우리 육 구역 어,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예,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도님들, 이제 어, 추위가 물러가고 어, 따뜻한 드디어 어, 캐나다는 이렇게 봄이 좀 늦게 옵니다. 이제 오월 이십사일쯤이 되니까 이제 나뭇잎이 에, 푸르게 되고 이제 봄이 활짝 오게 된 것을 에, 보게 됩니다. 음, 언제쯤 우리가 이제 교회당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을지, 언제쯤 정부가 그렇게 발표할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길거리에 있는 가게가 문을 열기 시작했고, 이런 것을 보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모든 활동이 정상적으로 돌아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어, 유월 달에 우리가 다시 모일 수 있을까요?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쨌든 정부 발표가 나올 때까지 성도님들 모두 건강하시고 어, 이렇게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면서 이제 날씨가 많이 풀렸으니까 이렇게 거리를 유지하면서 동네 산책도 하시면서 늘 건강관리 이렇게 잘 하시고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풍성한 차고 넘치는 사랑을 우리가 확신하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것도 걱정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고 하루하루 늘 기쁘고 감사한 삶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빕니다. 성도님들, 일주일 후에 다음 주일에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